깔깔깔 낄낄낄 껄껄껄. Oh no! Darling, baby! Wow! 애기 슥슥슥슥. 아우! 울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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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지마! 그래. 이거 뭐야? 정돈 해놓읍시다. 음, 뭘 처, 뭘 청소해야 될까? 이걸 또 여기다, 어우, 버려버리네. 돈이 셌구나. 어, 남았는데, 어. 이것도 넣어버리고. 왜 박수쳐? 니가 싹 다 버렸는데. 오케이. 또 이빨 닦나요? 아, 왜 또? 왜 또 울어? 왜 또? 왜 배 아파? 배가 아픈가 보네. 이건 뭐지? 왜, 왜, 왜? 어, 일단 세워놓고 칫솔을 여기다 꽂고, 이것도 칫솔 여기다 꽂고. 오우, 오우, 완전 남성스럽게 <laughs> 세수하는데? 차, 차. 어, 세수 완전 건방져. 성. 오케이. 스킨로션도 그렇게 바르니? 어, 어머! 물을 저 이렇게나 낭비했다니. 어떡하면 좋지? 엄마 몰래 다 버려버려야겠어. 엄마, 엄마 와, 엄마 부르네. 엄마 또 욕할 텐데. 아니, 이년이 물 얼마 쓰는 거야? 네가 돈 다 내니? 아니, 그게 아니라요. 세수를 이렇게 하는데 어쩔 수가 없었어요. 아이고, 아이고, 우리 딸이 어떻게 되려고 이럴까나. 청소. 어딨어? 여기 있다. 아, 막혔구나. 어, 뭐지 이거? 이건 뭘까? 어디, 어디, 어디에다 써야 돼 이거? 엄마, 이게 원인이었어요. 아우, 그래서 어쩌라고. 빨리빨리 해. 청소나 하라고 열심히 해. <laughs> 오케이. 아, 버려. 아, 왜 버려, 이년아! 돈이 세니? 이건 뭐야? 샤샤샤샤. 이건 또 뭐지? 어, 이거는? 착착. 아, 청소하는 거구나, 세면대. 스펀지. 오케이.
Super.
슈퍼. 뭐, 슈퍼 하고 싶다고? 돈이 셌구나. 너 아까 전에 다 버려놓고. 어. 사사. 그 다음에 이거 샤. 끄고 이걸 빼. 왜 또 놀라?
엄마, 이거 보세요. 저 잘했죠? 청소 한두 번 해보니? 열심히 해! 빨리빨리 해! 엄만 간다. 어, 이건 뭐야? 저건 뭐지? 어, 그래. 네 손 더럽다. 삭삭삭삭삭삭삭삭. 물 틀어. 아니, 아까 전에 청소할 때 같이 해버리지. 왜 이렇게 띄엄띄엄하지? 삭삭삭삭. 어, 그래. 어, 왜 또 배 아파? 애는 맨날 아파? 아우, 엄마. 아, 왜 또 울어? 엄마 지금 일하고 있잖아. 엄마 배 아파요. 나 역캠방 탑인 거 몰라? 너 때문에 지금 다 망하고 있어. 어? 엄마 별풍선 받은 거. 오케이. 간다. 똥 마려운 거였군. Next. Thank you for uh, helping. 뭐지 이거? 쓰레기통. 아, 똥 싸고 나왔군. 뭐야 이건? 물 내리기. 어, 이건 구조가 틀려. 어. 똥 싸고 또 닦고 물 틀고 물 끄고 수건. 수건이 행주 같아. 어, 어. 내가 똥 쌌지만 정말 향기롭군. 왜 고양이? 어, 무서워. 무서운 애야. 뭐 어디서 된장국 썩은 내가 나는데? Oh my god. 음, 이걸 엄마한테 자랑하면 되겠는데? 엄마를 불러야겠어. 내가 이렇게 똥 싼 걸 자랑해야지. 엄마! 엄마 이거 보세요. 냄새 엄청 쩔죠? 어디서 청국장 어? 썩은 내 난다더니 네가 똥 싼 거였구나. 칙칙칙칙칙칙칙칙. 그 다음에 물 내려. 왜 또? 엄마 엄마 이것 좀 보세요. 세균 쩔어요. 어, 정돈해달라는 거군. 아유, 똥도 저기다 싸고 오줌도 저기도 싸야지. 왜 저 밖에다가 싸니? 엄마 간다. 또 손 닦음.
고양이인가? 개인가? 어? 야, <laughs> 어마어마하군. 아이, 손 닦고 손으로 왜! 얘 이름이 키티인가? 뭐야 이거? 어딨어? 어. 손 또 닦아야 될 것 같은데? 안 닦아? 어, 목욕 하려나 보다. 왜 옥스포트는 저기다 넣어놔야지. 그만 웃어. 무서워지려니까. 어, 너무 즐기는데? Next. Wow! Bathroom! Clean! 하지만 더 더러워졌어. 물 넘치는 거 보소. 어, 여기다 집어넣어 얹이고. 어, 냅다 땡기네. Hey girl, 설마 여기서 목욕하려는 건 아니겠지? Oh, yes. Go! 아, 머리 바꿔버렸어. Go! 이건 뭐지? 아, 또 샴푸. 오케이. 머리를 감겨주세요. 그리고 와, 겁나 많은데 뭐 하는 거야? 아, 이거 몸 씻기는 건가? 그렇군. 오, 지 멋대로 다 알아서 하네. 그 다음 또 몸을 씻겨달라고? 알았어. 발가락이구나. 얘는 무좀 안 걸리나? 궁금하군. 또, 또 씻겨줘? 손가락. 아! 한꺼번에 다 닦으라고! 몇 번 닦어! Oh my god! 겨드랑이 안네! 뭐지 이건? 아, <laughs> 뭐 하는 거야? 아, 물 안에 들어가기 전에 하라고 그냥. 이씨, 어디, 어디, 그 뭐야 이거? 어, 그래 그래. 아, 이거 물 내려가는 거구나. Wow. Wow, baby. 이제 애기 차렷. 차. 나는 수련 중이다. 나는 오늘도 열심히 수련하고 있다. 난 오늘도. 오케이. 애기 여기다 놔두고 옷 입혀줘야겠지. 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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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. 오케이. 아우, 왜 개구리 옷 입음? 아니구나. 어, 그건 어딨어? Hey, hey girl, 그건 어딨어? 여기. Oh my god, 발톱.
Oh yes, come on. 야, 박수 그만 좀 쳐. 앤 되게 오래 살겠다. 박수 겁나 많이 치네. 바닥을 쓸어주세요. 오케이, 쓸었어. 옷을 또 갈아입어. Oh my god, 옷이 몇 개야? 옷 성애자인가? Next. Wow, 게임 끝!
더빙걸의 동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? 더 재미있게 보는 방법! 아프리카티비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즐찾해보세요. 유튜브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구독해보세요.